아기 고양이 초롱이가 집에 온 지 3주가 다 됐습니다. 초롱이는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방 이곳저곳을 뛰어다니고 의자를 타고 오르며 엄청난 활동량을 보여줍니다. 체력은 정말 타고난 듯하네요. 초롱이의 아찔한 고개에 혹시 떨어지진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위험해, 내려와, 일로.
하지만 집사의 거듭된 간청에도 초롱이는 내려올 생각이 없는 듯합니다.
거기가 좋아? 아이고, 이거 떨어지겠다, 떨어지겠다. 아, 내려가. 내려가. 아우, 싫어.
보다 못한 집사가 강제로 내리려 하자 초롱이가 손을 깨물며 반항을 하네요.
내려가. 아. 내려가. 아. 아야야야, 아야.
심통이 났는지 집사에게 화풀이를 하네요.
아야. 내려와. 내려와.
초롱이가 이젠 책상 위로 올라갈 기회를 엿봅니다.
내려와.
결국 책상에서도 끌어내려줬네요.
내려와.
잠시 후 의자에 앉아 일을 하는 집사의 뒤로 초롱이가 또 올라왔네요. 높은 곳을 좋아하는 고양이답게 의자 위로 또 타고 오르며 고개를 즐기네요.
아야.
의자 위에서 내리자 다시 책상 위로. 무한 반복이네요. 초롱이의 호기심은 끝이 없습니다.
이 녀석. 아이고.
잡으려는 집사와 요리조리 잘도 피하는 초롱이 간의 실랑이가 계속됩니다.
어휴, 들어가냐? 나와.
초롱이가 잠시 구석에서 털을 고르며 휴식을 취합니다.
음.
그것도 잠시 책상 뒤쪽에 우당탕 소리가 나더니 서랍 맨 윗칸으로 올라왔네요.
아우, 어. 아우, 악동이다, 악동.
그렇게 신나게 뛰놀던 초롱이도 피곤했던지 낮잠을 청하네요. 만세를 부르며 자는 모습이 귀엽고 사랑스럽네요.